보령 출신 새누리당 신재원 의원입니다. 오늘 오 분 발언 기회를 주신 김기영 의장님과 선후배 동료 의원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존경하는 이백십만 도민 여러분과 안희정 도지사님, 그리고 김지철 교육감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의 발언 요지는 보령신항 건설 다기능 복합항 개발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그간 보령신항의 추진 과정과 연혁을 살펴보면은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전국 항만 기본계획을 고시하여 그 다음 해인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신항만 건설 촉진법에 의한 국가 국외 신항만으로 지정 고시하였습니다. 그 다음 해인 십이월, 십이월 설계비 이십삼억 원의 예산을 들여 실시 설계를 완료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아이엠에프로 착수 시기를 이천육 년도 이후로 연기한 후 이천십일 년 칠월 제삼 차 항만 기본계획 중에서 보령신항 개발을 제외시켰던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에 전국 항만 기본계획을 고시 추진한 후에 십이 년 만에 보령신항 개발 제외를 시키고 오늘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동안 정부 당국의 개발 의지에 대한 무관심과 충남도정의 안일한 대처로서 결과의 산물이라 본 의원은 주장하는 바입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최근 신항만 조기 추진을 위한 지역민들의 결집과 다기능 복합항으로서의 개발을 추진해야만 된다는 공감대가 확산되면서 개발에 대한 필요성에 힘을 얻고 있는 것은 무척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다시 추진하고자 하는 기본 구상안을 보면은 향후 석탄 및 엘엔지 수송만을 지원하는 에너지 중심항을 탈피하여 일반 부두, 마리나 관리부두, 여객부두의 다기능 복합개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타당성 분석 및 기본 구상으로 보령시에서 용역비 사백만 원을 들여 케이엠아이 연구기관에 용역을 착수하게 된 것입니다.
향후 추진 계획을 살펴보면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기본 구상 연구 용역이 완료 예정이며 동년 십이월 전국 항만 기본계획 수정 계획에 대한 반영 요청을 함으로써 이천십오 년 십이월 제삼 차 전국 항만 기본계획 수정 계획을 확정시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보령신항은 단순 무역항에서 무역과 크루즈 마리나 기능이 융복합된 다기능 복합항으로서 개발하여 인천항과 당진 평택항, 대산항, 대천항, 군산항을 벨트로 하는 환황해권 인프라망을 구축하여 서해안을 시대를 활짝 열어갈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한 적기의 시기라고 본위원을 주장을 합니다. 보령신항 건설 다기능 복합 개발은 지난해 시월 박근혜 대통령께서 당시 후보 시절 개발 의지를 천명하신 공약 사항이며 안희정 도지사님과 이 지역 출신인 김태흠 국회의원님께서도 공약하신 사항입니다. 그리고 본의원 첫 번째 선거 공약 사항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보령신항 다기능 복합항 개발을 위해서는 제삼 차 전국 항만 기본계획 수정계획 반영 및 조기 개발에 반드시 반영 관철시킬 수 있도록 정부 당국과 안희정 도지사님과 그리고 관련 부서 공무원 여러분의 노력이 절실히 요구되는 따라 하겠습니다. 또한 인근 지역 국회의원님들과 선후배 동료 의원님들의 성원과 아낌없는 지지와 협조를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보령신항의 개발이 당초 목적대로 단순 무역항에서 다기능 복합항의 면모를 갖출 수 있도록 재삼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